안녕하세요. 송대희입니다. 오늘은 제가 그 일을 하면서 그 어르신들께 느낀 점을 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저희가 어 그 어른들을 모시고 있으면서 치매이신 어른들이 상당히 많으시죠. 정말 어 저희가 참 건강하고 잘 살고 또 잘 늙어야겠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저희가 잘 늙자 하는 것은요, 어 어르신들 그 치매가 이렇게 되시면은 완전히 그 옛날 생각을 많이 잊어버리시잖아요. 그래가지고 그 이제 다른 말씀을 많이 하시거든요. 그런데 그때 놀라운 것은 저희가 그 살아왔을 때에 그 평생 살아온 모습들이 거기서 그대로 나타나시는 것 같아요. 보면은 그 그때그때 어쩜 여러분들이 다 그렇게 틀리는지 모르겠지만은 어떤 분은 늘 그냥 내가 베풀었었던 얘기, 또 어떤 분은 또 내가 고생했던 얘기, 또 돈 벌었던 얘기, 아니면은 또 그 속상했던 얘기, 또 살면서 내가 이렇게 그 좋았던 시절 혹은 정말 나빴던 시절, 이때의 기억들은 꼭 한 가지씩 게, 가지고 계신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꼭 그때들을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나도 늙으면 정말 내가 과연 무슨 말을 할까, 이제 정말 나쁜 병이 그렇게 걸리면 나는 무슨 말을 하고 살까, 이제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정말 나이 먹는다는 것이 젊어 사는 것보다 훨씬 어려운 것 같습니다. 나이를 먹어가면서 곱게 늙어간다 이런 얘기가 있잖아요. 그것이 이제 무슨 얘기인가 했더니 정말 내가 내 정신이 아니고 다 잊어버릴 때에 그 내 마음속에 그 묻혀있던 마음들을 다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냥 어떤 분들 되게 다 집에 가신다는 게 제일 먼저, 그저 무엇이든지 그저 집에 그 가고 싶다는 그 열망이 아주 제일 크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어르신들은 어, 자식들이 그런데 모셔오면은 그 요양원 같은 데 이렇게 계시면은요, 전부 무슨 생각을 하냐면 자식들이 나를 버렸다 이런 애처로운 생각들을 참 많이 하세요. 그래서 이제 저희가 그럴 때 말씀드리는 게 그게 아니고 지금 젊은 분들은 다 바쁘시기 때문에 집에서 돌봐드리지 못하고 그래서 여기 와 계시는 거라고 그러면은 아, 그렇긴 하지 그래 그러시면서 집에 계셔봐야 삼시세끼 누가 이렇게 새로운 반찬 해가지고 따뜻한 진지 해드리느냐고, 여기가 어, 제일 좋지 천국이지 뭘 그러느냐고 이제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 저희들 이러면서. 그러면 어떤 분들은 맞아 이러신다고요. 그 순간 이제 그렇게 느끼세요. 사실 오신 분들 보면 가족들 지금 다 바쁘시잖아요. 댁에서 어, 혼자 계시다 오시는 분들이 참 많습니다. 낮에들 다 나가시고 그래서 참 외롭게 있었다 이런 말씀들을 하세요. 그래서 이제 저희들이 이렇게 아직 조금 이 젊었을 때 그 생각이 있을 때 아, 그런 것을 이렇게 나중에라도 아, 나는 이런 경우에 섭섭하지, 섭섭해하지 않아야 되겠다 하는 이런 마음의 다짐 같은 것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그게 이제 정말 병이 오면은 그대로 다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그것도 어, 연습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또 건강을 생각하실 때 물론 치매 그런 거 정신적이고 신경적인 이제 건강이지만 또 지금 어르신들이 넘어지셔서 그 참 다치셔갖고 오는 경우가 제일 많더라고요. 근데 이제 그런 분들이 자꾸 누워 계시다 보면 운동량도 없어지시고 또 그러니까 걸음도 못 걸으시고 그러다 보면 또 와상이 되시고 이제 이런 경우가 굉장히 많으세요. 그런데 어 그럴 때 보면은 또 그 손발톱 관리가 안 되신 분들이 저희가 생각보다 많더라고요. 그 뭐 손톱은 조금 덜한데 그 발톱이 막 정말 고목나무 같이 돼서 너무 두꺼워져서 이렇게 깎을 수도 없이 이렇게 되시는 분들이 참 많아요. 그래서 지금은 보니까 그 보험으로 그 발톱 무좀 뭐 이런 게 발톱 무좀 무슨 손톱 무좀 이런 게 그게 다 보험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 계시면서 전부들 그 관리를 좀 잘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정말 어떤 분들은 그 뭐랄까 참 두꺼워요. 정말 어떻게 그렇게 되나 싶을 정도로 그러다 막 들뜨시거든요. 근데 제 생각이에요. 전 뭐 의학적으로는 모르겠습니다만 그것도 다 어, 피가 좀 통하지 않아서 이제 그렇게 되는 게 아닌가 이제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그런 관리들을 건강하실 때 물론 이렇게 어, 내과 쪽인 진료 뭐 이런 건 참 많이 하시지만 그런 사소한 것을 놓치고 지나가는 일이 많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손, 팔, 발톱 관리 이런 것도 좀 잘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나중에는 그 발톱들이 다 이렇게 들떠서 그냥 너무 막 아파하시고 그러거든요. 그러면은 또 그 관리하시는 게 굉장히 어려워요. 또 보기도 물론 좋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관리를 좀 잘 하셨으면 좋겠고요. 또 내과적으로도 당뇨가 참 또 무서운 것 같아요. 당뇨이신 분들 보면은 그냥 굉장히 배가 고파 하시고 뭘 먹고 싶어 하시고 그러시거든요. 그런데 그것이 또 그렇게 잡수시다 보면은 또 다른 병이 생기시고 또 다른 병이 생기면 또 다른 병에는 더 잘 잡수셔야 되는데 당뇨에는 또 덜 잡수셔야 되고 그래서 그 당뇨도 상당히 무서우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그거야 너무 일반적으로 정말 세계적으로 잘 알려진 얘기죠. 그런데 어, 운동을 하시든지 하여튼 뭐 약을 잡수시든지 병원에 다니시면서 일단 그런 그 기본적인 뭐 것부터 관리를 잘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늘 뭐 일하셔라 이런 뭐 직업을 가지셔라 말씀을 드리지만 다 모든 것이 건강할 때 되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어 지금 뭐 운동들 정말 너무 열심히 하시죠. 그런데 더욱더 운동 열심히 하시고 또 내 건강 관리를 잘 하셔서 정말 내가 좀 더 늙고 나이 먹고 하더라도 어, 노후에 너무 내 몸이 비참해지지 않도록 이렇게 좀 노력을 하시면서 노후를 맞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늘 건강 챙기시고요. 관리하시는 어, 이런 습관을 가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참 어, 저희가 어, 정말 세상을 다 끝날 때까지 그저 잘 있다가 가는 그 모습도 자식들에게도 좋고 또 저에게도 좋고 굉장히 어, 깨끗한 삶을 사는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건강 늘 챙기시고요. 그저 시간 나실 때마다 또 운동하시고 또 병원 다니시면서 몸 관리 철저히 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